네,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
부탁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저는 이제 아까 최지민 선수와 상대할 때가 인상 깊은데 최지민 선수가 영 점이 안 잡혔고 쓰리 노에서 그러니까 원 쓰리가 됐잖아요.
예, 예. 네. 예.
쓰리 원이 됐잖아요.
예.
거기에서 어땠어요? 그러니까 하나 더 기다릴 거냐? 저는 이제 그렇게 고민을 했었거든요.
아, 근데 뭔가 급한 건 투수 쪽이라 생각했고, 그리고 쓰리볼에서 스트라이크 들어오는 볼을 하나 본 게 좀 많이 그 눈에 익어가지고 이거, 이거랑 비슷한 존으로 오면은 그냥 자신 있게 돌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실투로 와가지고.
네. 음. 아. 그러니까 아.
음.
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베이스 코치에서 웨이팅 사인이 나간 건 아니고 그린 라이트가 왔는데 아, 김헌곤 선수가 결정을 한 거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저는 그 대목이 아 역시 베테랑의 어떤 위력이다.
음.
저는 그렇게 느꼈었거든요.
아, 원래 제가 배트를 잘 안 냈었는데 이제 저희 팀의 주장인 이제 구자욱 선수가 자신 있게 우리 돌리자라고 저한테 항상 얘기를 많이 해줬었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안 치고 가면 자욱이 엄청 놀릴 것 같아가지고 예,
예. 음.
음.
<laughs> 자신 있게 돌렸습니다.
<laughs> 자, 이게 예년보다
네.
예.
김헌곤 선수의 출발이 매우 좋은데요.
예.
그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?
어, 그걸 사실 정말 위원님도 아시겠지만 안다면 부진한 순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
네. 아. 그렇죠.
음.
그렇겠죠.
뭐 다르게 변한 건 없고 그냥 마음적으로 조금 내려놓는다고 해야 되나?
음.
어.
어, 이게 뭐, 뭐 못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최대한 제가 관여할 수 없는 그런 부분까지, 뭐 결과까지 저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더라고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투수랑 승부에 좀 더 집중하게 되고, 예, 불필요한 에너지를 안 쓰다 보니까 뭐 어쨌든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음. 그 부진을 넘어서 이제 뭐 부활이란 좀 표현을 쓰고 싶은데 그 부활의 신호탄을 쏜 게 올 시즌 저 기아와의 첫 시리즈 때였잖아요.
예. 아, 예. 예, 예.
기억하시죠? 예. 분명히 어떤 그 경기 때부터 뭔가 좀 동력이 좀 작용했을 것 같은데 좀 어떤가요?
어, 뭐 주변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사실 모르겠고
음. 어.
음.
그냥 예전에는 정말 뭔가 잘하고 싶다, 잘해야 된다 그런 마음이 좀 저를 스스로 막 쫓기게 했었는데 지금은 잘하고 못하고는 나의 그 범위가 아니다 보니까
음.
아.
예, 그거를 내려놓고 제가 할 수 있는 뭐 준비 과정이나 뭐 훈련에서 좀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뭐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 예.
<laughs> 지금 삼성 라이온스는 김헌곤 선수라든지 강민호 선수 이 베테랑 활약도 매우 뛰어난데 김영웅 선수나 이재현 선수나 이 젊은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.
예. 아, 사실 너무 진짜 좀 놀라울 정도로
네. 어.
음.
그러니까 아, 과연 내가 저 영웅이나 재현이 나이 때 저렇게 정말 과감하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진짜 좀 선수로서 좀 멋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니까 김헌곤 선수가 특별히 그 젊은 선수들에게 뭐 주문하거나 뭐 원포인트 레슨을 하거나 그런 부분이 있나요?
네.
아, 제가 사실 <laughs> 그런 말할 그건 아니고 뭐 뭐 요즘 현준이도 그렇고 좀 결과가 잘 안 나와서 좀 힘들어하는 후배들이 있는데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 심적으로 도움이 뭐 되는 부분이 있으면 좀 도와주고 싶고, 그리고 뭐 누구나 다 어떻게 보면 겪을 수 있는, 예, 그런 시간이라고 뭐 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.
음. 음. 좋은 시즌이 지금 되다 보니까 이제 어린 선수들도 많고 팀 내 분위기도 상당히 좀 궁금한데요.
예. 예.
뭐 최고참의 급으로서 좀 팀 분위기 좀, 좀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?
예. 아, 너무 좋습니다.
음.
사실 뭐 제가 군 이제 십칠 년 전역하고 와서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좀 팀의 어떤 분위기나 또 그런 단합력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고, 뭐 이렇게 어린 친구들은 어린 선수들대로 또 민호 형 비롯해서 승환이 형, 뭐 창민이 형, 뭐 새로 오신 선배, 그리고 뭐 재윤이 뭐 다 이런 그 라커룸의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자, 아직 그 아, 백 경기 정도가 좀 넘게 남았는데 팬분들을 위해서 김헌곤 선수가 어, 선수단 대표로 올 시즌 목표 한번 과감하게 말씀해 주시죠.
네. 네.
네.
아, 사실 뭐 저 개인적으로는 진짜 뭐 목표가 없는데, 뭐 일단 제가 어, 겨울, 겨울이 아니라 이제 추운 날까지 어, 경기를 참 하-, 저희도 하고 싶거든요. 예.
어.
그러니까 그 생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 경기 한 경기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뭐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네. 예.
네, 오늘 경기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예.
네.